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십일월달 용띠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용띠분들도 어, 좋은 일 가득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일월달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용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심볼론으로 십일월달 용띠분들 조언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어, 심리카드로 나무 오라클 어떤 심리가 나올지 한번 뽑았습니다. 어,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명상, 오쇼젠 명상 보겠습니다. 힐링의 힐링 컬러 어, 십일월달 용띠분들 한 장 뽑았습니다. 로다 카드로, 로다 카드로 어, 십일월달 용띠분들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십일월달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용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어, 거의 여사제 카드가 나왔죠. 여사제가 나와서 이거는 비밀을 지켜야 되고, 하데스하고 지하세계에서 살잖아요. 어, 비밀을 지켜야 되고, 어떤 문서에 조심해야 되죠. 믿지 말고 깨알 같은 글씨도 잘 보시고 사인하라. 또 여사제는 또 외로울 수도 있지만 지하세계에서는 그래도 어, 굉장히 거기에서 하데스의 여왕이 부인이니까 얼마나 그 즐겨했다 해요. 여왕 그 지하세계에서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어, 은근히 거기를 좋아해서 그 어머니 데메테르가 서원했다는 신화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어떻든 이거는 비밀을 지켜야 되고, 어, 어떤 중요한 회사 기밀 뭐 이런 발설하지 말고 있어야 되고, 문서 같은 거에 사인, 뭐 보험이라든가 은행 사인, 대출 사인 뭐 이런 거, 기타 부동산 거래 이런 거 할 때 사인 같은 거 잘 꼼꼼히 잘 살피라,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어휴, 뱀파이어가 나왔죠. 뱀파이어, 뱀파이어는 피를 빨아먹는 어, 드라큐라, 드라큐라잖아. 드라큐라. 어, 별자리 한번 볼게요. 양자리, 화성의 전갈, 명왕성 다 욱하고 파산, 폭발에 무서운 죽음, 부활 이런 게 나왔죠. 어, 이게 나왔을 때는 뭐 사업운에 나왔을 때는 잘 되죠. 피를 빨아먹으니까 고객들의 피를 빨아먹을까요? 어떻든 이제 그만큼 돈 쓰러 나의 이제 사업장, 매장 가서 결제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의 조언은 사람을 조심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사람 조심해라 봐드리겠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아, 심리는 어, 영혼의 목소리, 이거는 영적인 컬러죠. 영적인 그, 어, 보라 바이올렛에 이렇게 아우라가 친 거죠. 그래서 영, 영적인 뭐 이런 나의 촉을 믿고, 어, 잘 떠오르지 않으면 나의 믿음, 내 느낌대로 가라. 이렇게 심리 이런 거 나와서 약간 내 좀 힐링, 명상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인사이드 카드 차크라 보겠습니다. 어머, 타임이 나왔어요. 아까 다른 띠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이달이 용띠분들은 어떤 면이 힘들까요? 금전일까요? 인간관계일까요? 뭐 사업일까요? 어떻든 이런 거, 직장생활 뭐 이런 갈등일까요? 어떻든 어, 잘 힘들겠지만 잘 버티시면, 아, 그때 내가 너무 힘들었어, 잘 버텼어. 어, 십일월을 잘, 어떤 힘든 부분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요즘은 뭐 금전이 제일 많지만 또 인간관계, 뭐 갈등, 뭐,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보기 싫은 사람하고 같이 한 공간에 있어야 되는 거, 어떤 거, 그런 거, 기타 등등 다 나름대로 있죠. 그래서 어떻든 잘 버티면, 아, 그때 내가 잘 버텼어, 참았어, 어, 내가 그 말을 안 뱉었길 잘했어, 이럴 수도 있지 않나 <laughs> 보입니다. 어, 차크라는 일 차크라죠. 일 차크라는 이제 액션, 운동 이런 게 필요하죠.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도 어, 짐 카드가 나왔어요. 짐 카드는 내가 이제 책임을 지고 <laughs> 여기 사, 저기 이, 이 험난한 산을 이제 정복해야 되는 거죠. 힘을 내시고, 어, 내가 리드를 잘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책임감도 있는 어, 십일월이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제 힐링의 컬러 보겠습니다. 십일월 용띠분들. 아, 인디고 컬러가 나왔죠. 인디고 컬러는 이제 곤색이라 하잖아요. 직장인들이 제일 보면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보면은 곤색 정장을 많이 입은, 입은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무난한 컬러죠. 이거는 씨이오 컬러, 나의 확고한 철학 신념, 내 뜻대로 밀고 간다 이거죠. 신뢰가 있는 컬러죠. 책임감도 있고. 그래서 이런 색깔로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 어, 그 씨이오 대표인 컬러 인디고, 나만의 확고한 주장이 강한 컬러가 나왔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 힐링의 메시지도 수용. 어, 수용하라. 다 남은 나하고 틀릴, 틀린 거라잖아요. 아까 어떤 띠에도 수용이 나왔어요. 우리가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고 갈등 막 이런 게 있지만, 어, 이해하고 하면 사랑으로 배우게 된다고 나왔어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수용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아무리 어려운 관계라도 나와 나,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면 모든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뿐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고 수용할 때 힘들었던 모든 관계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수용은 배려를 낳고 그 속에서 사랑을 배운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십일월 용띠분들은 문서 조심하고 비밀 말 조심, 어, 그 발설하지 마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비밀을 간직하고 어디 문서 사인할 때 잘 살펴라. 이건 문서에 많은 그, 그게 키워드가 있는 거거든요. 외로울 수도 있겠고요. 어, 심리, 아, 좋아하는 뱀파이어가 나와서 사람을 조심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사람을 조심하고 끌어낼 사람은 또 끌어내야 되지 않을까 어떻든 나왔습니다. 어, 심리도 영적인 기운이 도니까 명상, 힐링, 뭐 기도, 이런 여행, 어, 음악 감상, 뭐 이런 좋아하는 음식으로 힐링을 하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어, 타임이 나와서 차크라는 일 차크라여서 움직이고 운동하고 어, 액션을 취해야 되겠죠. 지금 힘들지만 잘 십일월을 잘 버티고, 어, 잘 버티, 존버, 말조심, 뭐 이런 인간관계라든가 잘 버티면, 아, 잘 버텼어. 내가 그때 그 말을 안 하길 잘했어. 잘, 어, 참았어. 막 이런 게 이제 십일월이 지나면 있을 수 있을, 있을 수도 있지 않나 보입니다. 명상도 이제 짐, 책임감 카드죠. 너무 완벽하고 하고 하면 내가 짐, 이렇게 무거운 짐이 많으니까 홀가분하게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어쨌든 이 카드대로 뭐 다 짊어지고 저 험난한 산을 가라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든 거는, 어, 저기 내려놓고 분산하라, 이렇게도 봐드릴게요. 컬러는 이제 인디고 컬러가 나와서 힐링, 이 컬러로 의상 소품, 뭐 음식물 힐링하고 어떻든 나의 주관이 뚜렷한 십일월로도 보입니다. 이제 컬러는 이제 어, 수용하라 나와서 받아들이는 수, 이해하기 힘든 거지만 어쨌든 수용이란 어쨌든 힐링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십일월달 용띠분들, 어, 힐링 타로 카드 한번 봐드렸습니다. 어, 하시는 일 잘 되고 기쁜 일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